일반 음식점으로 등록은 했지만 이제 실제로 술 파는 주점인데 거기에 운영자로 마담이라고 불리는 이 여성이 살해된 건데요.
네, 카페죠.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검시관이 나왔어요. 이렇게 살펴보더니 이거 한 방 아닙니다. 두 방입니다. 두 방. 굉장히 정확하게 찌른 겁니다. 지인들 그 탐문했죠. 손님 중에 땡땡이라는 그 중국인 오빠가 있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소연한 적이 있다. 그랬더니 그래? 그건 내가 해결해 줄까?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사람이 항상 그 주머니에 칼을 갖고 다녔다. 나는 급소를 찌르지 베지 않는다. 2008년 9월 19일 날인데 그날이 금요일이랍니다. 강서구 쪽에 있는 술 파는 주점인데 거기에서 이제 이 살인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 마담이 이제 살해된 사건인데 경동맥입니다.
네, 네, 네. 아, 음, 어휴,
경동맥을 찔려가지고 실혈사했어요. 근데 이거 발견한 게 종업원이에요, 종업원.
네.
그날 저 8시 한 20분경에 20시 한 20분경에 이제 출근 딱 해가지고 보니까 문이 열려 있어.
음, 네, 네.
안에 실내등이 켜져 있어.
어,
그러니까 아, 마담이 미리 와가지고 지금 저 영업할 준비하는구나 이런 생각하고 이제 문 열고 들어간 거예요.
음, 네.
근데 밑 바닥에 피가 떨어져 있네.
어우, 어떻게.
이게 뭐지? 그러고 이제 안을 막 살피는 거야. 두 번째 테이블 그 칸막이 그 안쪽을 이렇게 보다가 그냥 자지러진 거예요.
아,
그 안쪽에 마담이 얼굴이 온통 피에 젖어가지고 쓰러져 있는 상태였어요.
네.
그 옆집 업주한테 가서 얘기하고 같이서 이제 그 119에다가 응급구조 요청을 했는데 이때까지 사망한 거라고 생각 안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담 그 얼굴에 피 잔뜩 묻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수건으로 닦아주고 있었어요. 119가 바로 왔겠죠?
네.
딱 보니까 사망했어요. 이 업소, 이 마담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운영자인데 채무 불이행자, 그러니까 신용불량자.
음, 신용불량 상태죠.
내가 업주라고 그러면 매일 술집에 와서 돈 내놓으라고 그럴 거 아니야.
아, 골치 아프죠.
그러니까 나 여기 취직해 있는 마담이다.
네, 네, 예, 예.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실제로는 운영했나 봐요. 그러면 이제 명의자 경찰이 찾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성을 찾았어요. 49살이에요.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불과 몇 시간 전까지 같이 있었대요. 어떤 관계냐 그랬더니 한 10여 년 전에 그 허가자, 명의 서류상 허가자 그 여성이 술집 운영할 때 이 마담을 알게 됐대요.
네. 음,
아마 종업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엄마처럼 따랐다고 그래요. 당일날 그럼 동선 좀 한번 대보세요. 새벽 4시경에 영업이 끝나고 이 명의자 이 여성하고 그 마담하고 둘이서 근처에 있는 고깃집에 가서 술 한 잔 또 먹었대요. 그 다음에 이 살해된 여성의 집으로 같이 갔다는 거예요. 같이 가서 거기서 잔 거예요.
아,
쉽게 얘기해서.
네, 네.
그러다가 오후 6시 18시경에 자기 이제 집에 강아지 기르고 있으니까 밥 주러 갔대요.
예,
그러니까 그 여성 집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자기 아파트로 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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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아지 있는 아파트로. 그러고 있는데 19시 25분경에 이제 그 피해 여성이 전화가 왔어.
예, 예. 어.
언니 만두 샀는데 저녁 대용으로 같이 먹을까요?
어.
너 또 지금 가면은 영업하면서 술 먹어야 되는데 너 만두 먹고 그러면 되냐?
그렇지, 그렇지.
밥을 먹어야지.
네.
이러면서 잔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게 마지막 통화예요. 그런데 아까 20시 20분경에 그 죽은 거 여종업원이 발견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불과 1시간 뒤에 종업원한테 전화 받은 거예요.
예.
언니가 죽었다고.
그렇죠. 예. 순식간에 벌어진 거네요.
50분 상간에 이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네. 큰일이 벌어진 거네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여기 현장 주변은 그럼 과연 어떤 곳인가?
네.
현장 주변은 이 주점 형태의 카페가 한 16개 정도가 쭉 있대요. 근데 이제 이 본건의 이 카페, 여기는 2층 건물의 1층이래요.
음.
2층 건물의 1층 약 10평, 테이블은 3개, 칸막이는 막아놨다. 그리고 출입문이 이중문이에요.
어.
하나는 완전히 내리는 셔터문, 철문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철문을 열고 들어오면 유리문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경찰 입장에서는 철제문 강제로 개방하고 열고 들어갔나? 이거 확인해 봐야겠죠.
만만찮네. 예.
뭐 만약에 빠루라든지 이런 걸로 이기고 들어갔으면, 어기고 들어갔으면 훼손 흔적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음. 네, 네.
그럼 자발적으로 열은 거고, 그러면 쉽게 누군가 내부로 들어가가지고 범행한 거 이걸.
예.
카페 내부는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홀 하나 있고요.
싱글 카페. 예. 네.
주방 조그맣게 있고, 그다음에 화장실, 그 테이블 3개예요.
네. 네, 네.
시신은 두 번째 칸막이 안쪽에, 머리는 칸막이 입구로 돼 있고 다리는 벽 쪽으로 누운 상태.
음.
그 다음에 왼쪽 팔하고 다리는, 왼쪽 팔 다리는 쭉 뻗은 상태, 오른쪽 그 이 다리하고 팔은 90도 구부린 상태, 경직이 온 것 같아요.
네.
보통 체격이고 이 여성은 검정색 바지에 검정 가디건 입고 있었고요.
네.
성추행 흔적은 없어요.
전혀 없었고요.
없고 24K 금팔찌, 금목걸이, 귀걸이 다 착용하고 세트로. 그러면 경찰이 또 이거는 여성이 살해되면 대체로 이제 액살이 많아요.
네.
근데 액살 흔 없어요. 그런데 목에 치명상이 하나 있네.
어.
그거 뭐냐면 흉기가 들어가가지고 목에 경동맥을 관통해 버렸어요. 봤더니 비산혈에 찌르고 뽑을 때 흩뿌려진 피가 낮아요. 위치가. 앉은 상태에서 공격한 겁니다. 부검하기 직전에 현장에 출동하는 이제 그 검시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오더니 이렇게 살펴보더니 이거 한 방 아닙니다.
네, 예.
찔리고 그 자리를 또 똑같이 찌른 거예요. 그 문 열어놓고 준비하고 있는데 들어와서 바로 찔렀으니까. 시간이 너무 짧잖아요. 50분밖에 안 되고.
짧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건 애초부터 살해 의지가 있는 거 아닌가? 거기에다가 금붙이를 하나도 안 가져가. 들어오자마자 계획살인이다. 그냥 흉기 준비해가지고 와서 바로 찌르고 죽이고 내뛴 거다.
그렇죠. 원한 또는 그 유흥업이니까 치정도 가능하겠네요.
추정도 가능하죠. 가방 메고 댕겼습니까? 이 마담? 예. 늘 그 무슨 무슨 가방을 들고 댕겼어요. 근데 그 가방이 없다는 거예요. 여종어머니 얘기하는 게 주방 안에 있는 옷장이 조그맣게 있대요.
네.
거기에다가 가방은 그 넣어두고 영업을 한다는 거예요. 거기 가서 문고리 살펴봤더니 혈흔이 묻어있네.
그러면 이거는 또 강도 금품 목적일 수도 또 있어 보이는 거예요.
강도로 또 가네요. 네, 네.
가방 속에 현금을 목적으로 한 건가? 근데 저 같으면 또 분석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예.
내가 강도를 하려고 만약에 맘먹는다면 4시경 정도의 매상 왕창 오른 다음에 들어갈 것 같아요. 영업도 하기 전에 그 시간대를 선택하는 거는 강도라면 이게 가능성이 좀 낮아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그 이 당시도 제가 이제 그때 카페 관련된 범죄 연구한 적이 있었는데 가도 없어요. 대부분 카드를 쓰기 때문에. 네.
그리고 만약에 강도 목적으로 들어왔다면 내 생각은 금목걸이, 금반지, 금팔찌 50분이면 충분히 빼가지고 갈 수 있어요.
준비 시간에
강도가 그 매상도 별로 없는 그 초저녁 시간대를 노리는 것도 이상하고 무엇보다도 칼을 미리 준비한 거.
그러니까요. 예. 예. 그것도 웃기는 거예요. 예. 네.
그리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있어요. 그 칼로 아주 익숙하기 때문에 동일한 장소를 찌른 거란 말이에요. 가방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원한 치정 쪽으로 가는 게 더 합당할 것 같죠.
음. 부검 어떻게 나왔어요, 교수님?
이건 부검했더니 검시관이 본 게 맞습니다.
칼은 두 번.
같은 부위에 두 번 찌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X자 표시가 난 거예요.
나쁜 놈. 네.
목뼈 앞쪽으로 10cm 깊이로 한 방 들어가고요. 목뼈 뒤쪽 부분으로 깊이 한 5cm 정도로 두 번 들어간 거예요. 굉장히 정확하게 찌른 겁니다.
예.
동일한 장소에 하나의 공격으로 보일 정도로 목동맥이 파열됐고요. 이건 급소를 한 방에 그냥 두 방이지 공격했다면 이건 살해 의지가 뚜렷하고 미등을 살펴봤어요. 형사들이.
네, 네.
미등, 그 실내등이요.
네.
그 등을 살펴봤더니 스위치가 있는데 돌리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조도를 조절하는.
조도를 조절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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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약간 어두운 상태로 발견이 됐다?
네.
이거는 짐작컨대 범인이 와서 조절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조절 스위치가 있는 위치를 안다는 얘기네요.
위치도 안다. 그쵸?
예, 예.
그러면 이건 뭐예요?
그 와봤다는 얘기죠.
뭐 그렇죠.
최소한은.
면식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범행 이후에 바로 주저없이 쫓아가서 걸어가서 주방 내에 옷장 열고 핸드백 바로 찾아가지고 갔다?
네, 네, 네.
요거 봐서는 면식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분이 와서 혼자 준비하고 청소나 이런 거 준비하는 거를 알고 그 시간에 갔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도 봐야죠. 혼자 있는 시간을 선택해서 칼을 소지하고 쉽게 침입.
어.
즉시 두 번 찔러서 살해하고 주방으로 가서 가방을 들고 나와서 그 다음에 화장실에 고여있는 양변기 물에다가 흉기와 손을 씻고 그 다음에 출입문을 닫고 도주한 것이다. 그러면 이제 수사 범위가 정해지잖아요.
네.
적어도 몇 번은 드나든 사람.
음.
그러면 장부 찾고 그러는 거예요. 카드 사용 내역도 찾고.
네, 네, 네.
이 여성은 42살이에요.
어.
이 마담은 미인입니다. 아주 미인이에요.
음.
성격이 아주 화통하고 손님, 그러다 보니까 손님도 많대요.
네.
그 다음에 성품 자체가 원만하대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딱 볼 때, 아, 그럼 원한은 일단 배제하자.
그러면 손님이 남자 손님이 주니까 치정을 봐야 되잖아요.
치정이다. 경찰이 이렇게 보여. 그래서 또 이제 그 남자 관계 조사했어요.
네.
아씨, 애인도 없어요. 남자 관계 엄청 깨끗해요. 영업 딱 끝나면 아까 그 명의 빌려준 여성 있잖아요.
네.
둘이 항상 만나서 같이 밥 먹고 들어가고 그냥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아주 열심히 사는 여성이에요.
빚 갚으려 열심히 사셨구나.
그러니까 이제 경찰 수사가 여기서부터 이제 또 꼬이죠.
근데 손님 중에서 짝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제 그걸 알아보려면 여종업원은 고용된 지 얼마 안 됐대요. 늘 같이 어울려가지고 밥 먹고 하는 사람이니까 그분이 1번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명의자를 상대로 해서 탐문을 합니다. 누가 이 여성을 좋아했냐 그래.
음.
짝사랑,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딱 나와요, 한 사람. 회사 사장이래. 조그만 중소 어떤 업체 사장이래요.
네.
아주 고급차를 타고 다니고 자주 왔다는 거예요, 거기.
자주 왔다. 어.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의족이래, 의족.
네, 네.
교통사고로 다리 하나가 이제 잘랐나 봐요.
네.
그 사람이 우리 저 이제 마담 순이를 좋아했다.
음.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당연히 뭐 경찰이 이 사람 차지하지. 그 사람 39살이에요. 금요일 날 알리바이 좀 대보세요. 그랬더니 난 금요일 날은요, 오후 2시경에 충북 제천에 내 별장이 하나 있는데 나 그 충북 제천 별장에 가가지고 거기서 있다가 올라왔어요.
네.
그 다음날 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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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형사 그 얘기 듣자마자 한 팀 바로 내려가야지. 가서 확인해 보니까 진짜 맞아요.
음.
그래도 그건 또 정확도가 분명하지 않으니까 계좌 추적, 통신수사, CCTV 수사까지 또 다시 해요. 그러니까 거기 명확해요, 이 사람.
일단 알리바이 빠지네요. 일단.
그러니까 이 사람 빠져요. 거기다가 아까 화장실에 혈족문이 있었다고 그랬죠.
네.
혈족문 문양을 분석을 해요. 근데 이걸 해봤더니 유명 브랜드와 신발이 아니야.
음.
근데 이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이거든.
예. 예.
그런 신발을 신기에는 안 맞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여러모로 용의자가 아닌 거예요.
그럼 교수님 거기가 이제 경쟁 관계다 보니까 카페촌 같은 데도 보면 고객 서로 뺏어 먹기다 보니까 그 주변에서 그 관찰을 많이 하거든요.
많이 해요. 그 목격자를 찾았어요.
네. 네.
그랬더니 한 사람, 두 사람 정도 나와요. 자기네 집 가려고 이제 상점에서 퇴근해가지고 가다 보니까 요 사건의 카페 문 사이 그 사이로 한 남자가 이렇게 보인 거야.
네, 네, 네. 네.
그럼 그 사람 무슨 옷 입었어요? 그랬더니 검은색 바지, 밝은색 티셔츠, 검정색 뿔테 안경을 썼다.
네.
양턱 관절이 굉장히 크게 각이 졌다.
사각형이.
요런 그 특징점을 그 상점에서 일하는 여성분이 진술을 해줬어요.
네.
그리고 또 탐문 막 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근 업주도 한 사람 봤어요.
예.
출근하는 종업원들 잠시 나와 청소 끝나고 기다리고 있었나 봐.
음.
19시 50분경에 30대 중반의 남자가 그 카페 앞에 서 있더라는 거야.
네. 네, 네.
앞에 서성대더라는 거야.
아, 어.
머리가 짧아. 그 다음에 머리 끝이 삐죽삐죽 섰대. 이렇게 끝이 삐죽삐죽삐죽.
어.
키는 얼마나 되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170 이하다. 작더라.
아, 키 크지.
체격도 아주 빼짝 말랐더라.
네. 예, 말랐고.
근데 그 얘기 듣는 순간 혈흔 족적 가지고 우리가 신장 파악하잖아요.
예, 하죠.
240에서 245mm예요. 그러면 요 두 사람 거를 근거로 해서 몽타주를 작성하는 거예요.
네.
피해자 이제 동선 파악하려면 통화 내역 그 분석해야죠.
네.
여성이 혼자 하는 카페에서 살인 사건이 발생하면 적어도 뭐 한 5년 전부터 작성한 그 장부 찾아다가 거기 있는 사람 하나하나 다 확인해야 돼요.
음.
그리고 그 조사를 이제 쫙 진행하니까 어떻게 보면 뜬구름 잡기 비슷하지만 거기서도 걸리니까 하고 있는 과정에 이제 장례식이 치러지게 됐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장례식 형사들 분명히 갑니다.
네.
장례식 왜 가는 줄 아세요? 거기에 가면은 사망한 사람의 지인들이 뭐예요? 조문객 쫙 하는 건지 귀 쫑긋 세우고 가서 들은 거예요.
네.
근데 별반 나오는 게 없는데 그래서 다시 그 명예 빌려준 그분, 그분을 다시 찾아가요.
네. 아.
또 기억나는 사람 또 혹시 없어요?
음.
자기 없다고 그러더래요.
음.
그때 형사가 이거 하나를 얘기를 해요. 장부에 기입돼 있는 그 장부를 쭉 보여주면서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의심 가는 사람 좀 한번 좀 봐주시고요.
네.
장부 좀 보여주면서 이거 좀 보면서 이건 뭐 살펴봐 주세요. 혹시 이 중에 뭐 있어요 하면서 혹시요 사장님이라고 불렀겠죠.
네네네.
사장님 혹시요 이 고객 중에 중국인이나 탈북자, 조선족이나 탈북자는 없었나요?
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있어요. 그 여기 명단 중에 누구예요? 그랬더니 요 땡땡 요 사람.
음.
내 기억인 요 사람이 중국 사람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음.
이 사람 자주 왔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이 카페에 자주 들락거릴 때 그 사람 옆에서 접대해 주던 아가씨가 있는데 지금 딴 업장에서 일하는 아가씨가 있어요. 한 3개월 일하고 그 아가씨는 그만두고 갔대요.
아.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형사가 그냥 완전히 빵 했다는 거예요.
네.
그게 뭔 줄 아세요?
아, 꽃 뭘까요?
아까 장례식장에 조문객들 상대로 해갖고 지인들 그 탐문했죠.
네.
그때 장례식장 직원한테 들은 얘기가 하나 있어요. 어떤 여자가 오더니 죽은 사람의 얼굴을 꼭 좀 보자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여자가 그러면 시신 얼굴 보고 장례식장 들어가고 부의금 내고 앉아서 밥 먹든지 조의를 표해야 될 거 아니야.
당연하죠. 예.
시신 얼굴만 보고 가버린 거예요, 여자가. 그래서 탐문을 열심히 해가지고 막 몇 군데 옮겼다고 그러더라고, 카페를.
어.
그 여자를 찾았어요.
찾아낸 거예요.
예, 찾아가지고 혹시 이 언니 마담 해코지 할 만한 사람 아니야.
음. 음.
너 석 달이나 그 집에서 일했잖냐.
음. 네네.
이랬더니 아유 그 언니는 누구한테 해코지 당할 사람이 아니다.
음.
난 그런 거 전혀 못 봤다. 막 그러면서 와 그냥 너무 과잉 그 반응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형사의 눈에는요 엄청 불안해 보였다는 거예요.
뭐 느낌이 오니까.
그래서 그 여성의 얼굴을 장례식장 직원하고 대조시킨 거예요.
예. 예. 아, 그 와서 시신 얼굴 본 여자가 맞냐고.
살짝 불러서 보게 저 여자 맞다고 얘기한 거예요.
예. 예.
그래갖고 엄청 오랜 시간 동안 정말 빌다시피 하면서 설득했대요.
네.
그랬더니 손님 중에 땡땡이라는 그 중국인 오빠가 있다. 그때 내가 술 먹으면서 내가 마담한테 빚이 한 240만 원 정도 있는데 내 이 돈벌이 해가지고는 돈 빚 갚기가 너무 선불금 같습니다.
어. 예, 예, 예.
솔직히 얘기해서.
땡겨 쓴 거네요. 예.
예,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소연한 적이 있다.
예, 예.
그 술 마시면서.
네.
그랬더니 그 중국인이 그래?
음.
그건 내가 해결해 줄까?
음.
그랬다는 거야. 내가 하던 아니면 내가 사람을 시켜서 하든지 내가 해결해 줄게. 그게 영 불안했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 사람이 항상 그 주머니에 칼을 갖고 다녔다.
어.
그래서 그 칼 어떻게 생겼어요? 그 접이식 칼이. 그랬더니 칼날이 뭉툭하다. 그 중국인 그 아이가 그런 얘기를 했대. 나는 급소를 찌르지 베지 않는다. 그 순간 이제 뭐 형사들 완전히 뻑 갔죠.
네.
그래서 그 중국인의 휴대폰 번호를 발췌를 해요.
네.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 땡땡인데 32살 먹은 남자예요. 그럼 이 사람 저 진짜 중국인 조선족인가 하고 딱 봤더니 no, 탈북자입니다.
아.
목격자 두 명한테 대조했어요.
예.
그 뭐 언니, 마담 언니 뭐 등등해서 확인하니까 맞아요.
예, 사진 있으니까 예, 예. 예.
이 사람 탈북자. 이 땡땡이 맞아요.
어. 예, 예.
32살. 그래서 위치 추적해요.
어.
그랬더니 관악구 신림동에 뜨네.
어.
실시간 위치 추적이.
예.
그리고 이 사람 조회를 해봤어. 전과조회.
예.
국가보안법으로 구속됐다가 얼마 전에 출소했어요. 중국 가서 사업 조금 하다가 한국으로 넘어온 사람이야.
예.
그런데 처자식을 놔두고 왔어.
예, 북한에.
다시 북한으로 넘어가.
어.
그래갖고 아들 데리고 나와.
어.
근데 그거는 안 되거든요.
예.
우리나라 국민이 북한으로 입국하는 것도 국가보안법 저촉되니까요.
그럼 간첩행위일 수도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걸로 구속이 됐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음.
근데 이 사람이 구속됐다 나왔더니 아마 이 한국에서 또 탈북 여성을 애인으로 사귀었었나 봐.
네. 음. 아, 네.
교도소 갔다 나왔더니 그 여자가 사라져 버렸어. 그래서 그 여자가 사라진 데를 알만한 또 탈북자가 있어.
네.
그 사람 쫓아가서 물어봤는데 알면서도 안 알려주는 거야.
음.
그래서 칼을 들고 위협을 했어.
아유.
안 알려준다고.
예.
그 바람에 그 사람이 신고를 했어.
예.
그래서 이제 폭력으로 수배가 됐어. 그 수배 상태에 있었던 거야.
참, 나.
신림동으로 갔더니 기지국 위치했더니 <laughs> 여관 밀집촌이에요.
네.
신림동. 그래서 막 거기 여관촌을 헤매고 댕기는데 30분 전이지만 뜨는 거야.
안 된대. 예. 예. 네.
그 뜨는데 봤더니 요번에는 신림동이 아니라 서울역이야.
어.
그러니까 또 서울역으로 불이 나게 간 거죠.
네.
갔는데 형사들이 도착했을 때는 30분 오차나니까 떠났지.
네.
그 차가 경부선이에요.
경부선이고.
예, 경부선 새마을호입니다. 서울역에서 저 새마을호 타면 몇 시간 걸려요?
부산까지요.
예.
4시간.
4시간? 그럼 4시간 반?
반 정도.
4시간 반 걸려.
형사들은 짠 겁니다. 차 타고. 그러니까 두 팀으로 나눠가지고 새마을 저호가 도착하기 전에 미리 형사들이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갔더니 김해 내려갔던 팀은 거기서 안 내렸다는 거야. 김해는 이게 내리는 사람이 몇몇 안 되니까 금방 확인할 수 있었대요, 얼굴을.
안 내렸다고 연락이 온 거는 부산역에 내린 거야. 부산팀은 이제 세레 밟고 가가지고 거기서 딱 하는데, 아니 부산역이 형사 대여섯 명 가갖고 부산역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내리는데 그 사람 찾겠어요?
무대기로 내렸는데. 그렇죠.
운이 엄청나게 좋으면 찾겠지만 그 부산역에 수백만 인파 속에서 그 사람 찾는 건 무리예요.
네, 네, 네.
그때부터 이제 부산에서 실시간 위치를 추적받으면서 형사 7명이 부산에서 댕기는 거예요. 서울 형사들이.
음.
부산에서 7명이, 형사 7명이 계속 실시간 위치 거기 주변 댕기면서 이제 패턴 그리는 거. 그러니까 그래갖고 동선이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이어지면 예측 시간이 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쫓아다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던 중에 그 출입문에서 아까 맨 마지막에 나간 사람이 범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그러면서 지문 채취했었죠.
네, 그렇죠. 했었어요. 네.
그 결과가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교수님.
그 회신이 나왔는데 현관 출입문 손잡이에서 쪽지문 3개를 채취했었거든요.
음.
그 당시에.
쪽지문 세계가요. 예.
그게 이 땡땡이하고 일치한다고 나왔어요.
맞네, 그럼.
이거는 이제 100% 이 새끼 탈북자 이놈이 범인이에요. 이놈 이름이 이강호예요. 그러니까 부산 동부서 협조도 받아갖고 관할 지구대까지 해서 검문 검색을 3일 밤낮으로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숙박업소 뒤지고 폐가 공가 뒤지고 막 다방 뭐 이제 PC방 다 뒤지는 거죠.
네. 네.
근데도 안 나와. 돌겠는 거지 형사들. 8일차예요. 8일차면 사건이 발생하고 12일 됐어요.
네.
그다음 그게 이제 9월 30일인데 양정동에서 낮 12시경에 위치가 딱 실시간에 떠요.
네.
그걸 바꿔서 얘기하면 요놈이 여관에서 자빠에 자다가 12시경, 그러니까 퇴실해야 되는 시간대에 기 나오는 거야.
어. 네, 네.
요거 패턴을 읊은 거예요.
어.
야, 요거 여관 체크아웃 시간이 12시구나 요놈이.
네, 네.
그렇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쭉 파악했던 여관이 있죠.
네.
그 그림 그렸던 그 여관 쪽으로 다시 가요.
예.
거기서 딱 보니까 그 여관 인근에서 걸어가고 있는 놈이 딱 이강호가 보여요.
대기하고 계셨네요.
그냥 현장에서 그냥 슬그머니 다가와서 그냥 질러버렸다고 그러더라고. 얘는 이제 12시 40분경에 잡았거든요.
나쁜 놈이네. 예.
170cm 이하라고 그랬죠.
예, 예.
왜소하다고. 맞아요. 턱진 얼굴 딱 나왔네요.
사각이고.
예, 머리가 길더래요. 이강호 이놈은요,
예.
북한 탈출해갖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에서 장사하다가 남쪽으로 내려온 놈이에요.
네.
와이프하고 아이들이 북한에 있어요.
네.
근데 한국에 와봤더니 취업도 좀 어렵고 시선도 냉담하잖아요. 시선도 좀 냉담하고 그러니까 이 새끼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기 처자식을 또 데려오고 싶은 거야.
네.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러니까 대단한 놈은 대단한 놈이에요.
음. 음.
그래서 북한으로 기어들어가요.
네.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또 탈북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걸린 거죠. 국가보안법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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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구속됐다가 출소한 거고요.
네.
여기 한국에 있으면서 이 탈북자 애인을 만났는데 그 여자가 교도소 갔다 오니까 사라져버려.
있던 애인. 네.
그러니까 또 이제 그 여자를 알만한 탈북자를 쫓아갖고 칼 들고 위협하면서 이게 문제가 있는 새끼예요, 기본적으로.
예, 예. 이 원래 있는 놈이에요, 문제가.
그래서 이제 폭력으로 수배돼 있는 중이었던 거예요. 그때부터 일도 못하고 도피 생활하러 돌아다닌 거지.
아,
그러면서 술집을 들락거렸고 그 아가씨를 만났었던 거예요. 그 종업원 그 집에 가서.
돈은 있었나 보네, 또. 술 먹을 돈은.
그리고 요놈은 이제 아 이거 이제 나 폭력으로 수배됐으니까 한국 땅에도 못 살겠다.
응, 음.
다시 중국으로 가자 이제. 그러면 여비가 필요하잖아. 돈이 필요하니까 이 자식이 어떤 사람 돈을 훔칠까 생각한 게 지가 가던 이 카페예요.
아,
그러면 이 사건 전모 볼까요?
네.
아까 9월 19일 날 19시 50분경에 이제 이놈이 주점으로 간 거예요. 주점으로 갔더니 문이 오픈돼 있어요.
네.
영업 준비 중이니까 진입했죠.
네, 준비해야 되니까. 네.
들어갔죠.
네.
아, 오래간만이라고 피해자가 반겼어요. 이 여성이.
음,
그렇죠. 그 오집에 오던 손님인데 그전 종업원 있을 땐 자주 들락거리더니
네. 음,
그 종업원 나가고 나니까 안 왔었어.
음.
근데 오래간만에 초저녁부터 찾아보니까 엄청 반겼을 거 아니야.
네.
그런데 이제 돈 빌려, 이건 어디까지나 이 새끼 얘기예요.
네.
자기가 돈을 빌려달라고 그랬대요.
네.
저 얼마 쓰고 줄 테니까.
네.
그랬더니 이 여자가 당신 탈북자인데 내가 당신 어떻게 믿고 돈을 빌려주냐고 거절을 했대요. 안 빌려주면 가만 안 놔둔다고 그 겁주기 위해서 칼을 꺼내갖고 목에다 이렇게 댔대요.
네.
손 빌려줘.
예, 예.
이랬더니 그 과정에서 의자에 이렇게 앉다가 나도 모르게 칼이 푹 들어갔대요. 여기에. 이미 두 번 찔렀다는, 동일한 장소 두 번 찔렀다는 걸 아는데 뻥을 치고 앉아 있는 거고.
넘어 새끼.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손하고 칼은 그 화장실 변기에다 씻었다는 것까지는 정확하게 나왔고요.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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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옷장 열고 핸드백 들고 나온 거 요거까지는 다 사실대로 진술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럼 너 칼 어쨌어? 이제 칼 찾아야죠.
네, 네.
공사장 인근에다가 유기해서 그거 찾느라고 뺑이 쳐갖고 찾았답니다. 예, 칼 찾았고요.
찾아내셨네요, 진짜. 아유, 고생하셨네.
그 다음에 그 당시에 혈족 남겼죠.
네. 신발 신고, 예, 예.
신발 차지하죠. 신발 찾았습니다. 혈흔 족적 찾았고요.
아유, 참.
그래서 한 건데 이거는 이 새끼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요놈은 검거해가지고
네.
구속했고, 요 사건을 처리한 팀이 이제 강서경찰서 지역형사팀, 그 당시에는 지역형사 2팀이에요.
네.
이거 탈북자 신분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네.
요건 보도도 좀 자제가 된 것 같고요. 추정치가 20년에서 25년 내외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62회는 카페 여주인 강도살인 사건.
네.
형사가 범행 수법을 보면서 유추한 거. 오늘 살인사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